여러분, 대를 잇는 신앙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간혹 어, 저는 몇 대째 어, 기독교 집안입니다, 이런 표현들을 쓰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말씀드리자면 삼 대째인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예를 들어서 삼 대를 예를 들면 할아버지 때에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 정말로 잘했어요. 근데 그 이 대째에 좀 잘 못했어. 삼 대째 가니까 더 흐릿해졌어. 이럴 수 있잖아요. 할아버지 때 시작은 했어요. 근데 시작을 했는데 마지막에 안 좋았어. 근데 그 이 대째에 어, 정말로 헌신되게 하나님 앞에 잘했어요. 그 삼 대째 왔더니 또 흐지부지 해줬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예는 이 왕들, 왕들의 집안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나 다 들어보면 다 이렇게 신앙이 이어져 왔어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뭘까요? 나도 그럴 수 있다. 나도 그럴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일대인 사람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겠어요? 우리 대를 위해서 내가 좋은 롤 모델이 돼야겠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돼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어야 되는 거죠. 솔로몬이 등장을 합니다. 솔로몬. 솔로몬이 다윗의 아버지의 좋은 신앙을 이어받아서 아주 출발이 아주 좋아요. 일천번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 뭐 갖기 원하냐? 그랬더니 지혜를 구하는 거죠. 지혜를 왜 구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듣는 마음을 주세요. 백성들이 어떤 일이 와서 내가 판결을 해줄 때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움 가운데 딱 판단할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어, 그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야, 너 괜찮다. 어, 너 정말 다른 사람은 부자 되기를 구하고 건강하기를 구하고 부를 장수하기를 구하고 그 다음에 내 원수를 갚아주십시오라고 구하는데, 야, 너는 그러지 않고 타인들을 위해서 그렇게 지혜를 구하는구나. 내가 덤으로 재산도 주고 그리고 너에게 명성도 얻도록 해주겠다. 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나서 솔로몬은 성전을 막 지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요. 칠 년 동안 아주 멋있게 좋은 나무를 통해서 이웃 나라들에게 그걸 공급받아서 좋은 기술자들을 통해서 막 세세히 지혜로우니까 꼼꼼하게 다 잘했어요. 그래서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성전을 딱 지어놓고 기도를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걸 무사히 다 완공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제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여기에 꼭 머물러 주셔서 우리 이 백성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어, 이렇게 기도하고 백성들을 막 축복해요. 백성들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십시오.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고, 어떤 죄를 져서 하나님 앞에 이쪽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세요. 막 여러 가지를 막 이렇게 축복을 해줍니다. 멋있죠?
어? 멋있어요. 유언으로 아버지가 다윗이 남긴 걸 잘 지키는 그런. 근데 이 대를 잇는 신앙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윗은 좋은 영향을 미쳐서 솔로몬에게 그렇게 살도록 했는데 솔로몬이 마지막에 가서 마지막에 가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처럼 마음을 하나님께서 돌려버려요. 그래서 그 마음을 돌린 걸 가지고 하나님을 떠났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부와 지혜와 명성이 있었지만 끝에 가서는 신앙 노선에서 완전히 이탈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 르호보암, 르호보암이 왕위를 계승하는데 그 르호보암 때에 솔로몬의 이런 안 좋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등진 일을 때문에 르호보암 때 그 나라가 뺏겨요. 근데 솔로몬이 잘못했는데 왜 아들이 그런 피해를 볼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 내가 너 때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솔로몬 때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 때문에 그런지 알아요? 그치. 아버지 다윗 때문에. 내가 다윗을 봐서 내 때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솔로몬 너를 봐서가 아니에요. 다윗을 봐서. 네 아버지 때문에 내가 너 때는 그러지 않고 그 네 아들 때에 네 손에서 네 나라를 빼앗아서 다른 사람에게 주겠다. 그것도 신하에게 주겠다. 신하에게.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실망감을 안겨줬어요, 솔로몬이. 그래서 어떤 형제하고 자매가 이 부분을 저랑 같이 묵상하는 이 주중에 시간이 있었거든요. 이 부분을 좀 묵상했더니 자기가 신앙생활을 아마 제가 알기로도 지금 뭐 삼십 대 중반이니까 엄청 오래 했죠. 근데 처음 들었대요. 솔로몬이 이런 사람인 줄 처음 아는 거야. 무슨 얘기만 하는 거예요? 지혜, 부와 명성이 있는 사람, 잠언을 짓고 뭐 시를 만드는, 노래를 만드는 이런 거로만 다 들었던 거야. 그러니까 나도 솔로몬처럼 지혜를 구하자, 뭐 이런 신앙적 교훈이죠, 그것도. 근데 그것만 알고 있었지, 헉, 솔로몬이 이렇게 말년에 잘못했네, 엄청 잘못했네. 그래서 대를 잇는 신앙에 있어서 어, 자녀들이 피해를 보는 그런 일도 겪네. 이걸 처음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그래서 구석구석 다 보는 거예요. 저희들이 좀 지루한 감이 없지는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을 그래서 낱낱이 우리가 다 보는 거예요. 이 통합적인 신앙을 그래서 갖는 거예요. 긍정적인 부분도 있는가 하면 부정적인 부분도 있어요. 좋은 일도 있지만 나쁜 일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조건 용서하고 사랑도 하시지만 벌도 내리신다고. 재앙도 허락하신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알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들의 때에 나라를 빼앗깁니다. 그래서 솔로몬 때는 아버지를 봐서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고 아들 르호보암 때 신하의 아들에게 빼앗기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 깨달음이 있습니다. 신앙을 잘 전수해야 됩니다, 여러분.
음, 신앙을 잘 전수해야 돼요. 내가 좀 대충 살았는데 나한테는 아무런 피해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누구한테 있으면 자녀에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어, 이거 되게 무섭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이 이런 공의로운 분이시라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러면 아무 말씀도 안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솔로몬에게 분명히 이야기했죠. 내 법도를 지키고 내 계명을 지키면 네 왕위를 영원히 가도록 해주겠다. 그건 누가 배신한 거예요? 솔로몬이 등을 돌린 거지 하나님이 등을 돌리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이걸 깨닫는 게 뭐냐면 신앙을 우리가 잘 전수해야 된다는 거. 우리의 신앙으로 삶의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 그 결과물이 대를 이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은혜도 그렇고 재앙도 그렇다는 거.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로 깨닫는 겁니다. 자, 솔로몬은요, 이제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을 떠났다고 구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엄청 이야기를 해요. 마음, 마음의 중요성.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수제자들을 데리고 야, 네가 잠시만 깨어서 같이 기도해 줘 하고 가셨다가 오셨는데 어이구, 기도 안 하고 졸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근데 마음은 원한대요. 누가? 수제자들이. 마음은 원하지만 그들 육신이 약하다는 거야. 아, 이런 말씀을 하세요. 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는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요게 이 문맥을 좀 알아야 돼요. 그냥 무조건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는 이야기는 내가 마음을 땅에 둘 것인가 하늘에 둘 것인가, 내 보물을 사용할 때 땅을 위해서 사용할 것인가 하늘을 위해서 사용할 것인가. 땅을 위해서 사용하면 땅에 만약 모으거나 나를 위해서 쓰면 이 땅의 것은 녹이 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도둑이 든다고 그랬어요. 근데 하늘에 내가 만약에 이 금전적인 것을 하늘에 쓴다면 하늘은 어떻게? 도둑도 없고 녹도 슬지 않는다. 그런 중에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내 마음이 땅에 두고 사느냐, 내 마음이 하늘을 바라보면서 사느냐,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예수님뿐만이 아니죠. 이제 육신과 비교하면서 사도 바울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자, 우리의 마음은 누굴 따라가고 있다고요? 하나님을 따라가는데 이 내 육체, 육신은 어떤 법을? 죄의 법을. 이 육신은 자꾸 타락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십계명을 주실 때 뭘로 주셨어요? 돌판. 근데 이 돌판의 말씀을 어디에 새기라고? 이 마음판에. 마음에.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요성을 지금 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에서도 역시 교훈을 해줘요. 우리에게. 말씀해요. 뭐라고요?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정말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뜻이 뭘까? 이것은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야 함을 말씀해 주는 거죠. 마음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솔로몬의 마음은 처음에는 어떠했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처음에는 정말로 지혜를 구하는 그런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일천번제로 정성을 막 들이는, 그래서 지혜를 얻는 그런 일들을 경험했고 성전 건축을 멋지게 마무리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렸다고 말씀드렸어요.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지금처럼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누가 봐도 정말 본받을 만한 그런 신앙인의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이를 볼 때 그의 마음은 분명히 하나님께로 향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명과 율례, 법도를 잘 지킨 거죠. 그런데 나중에 솔로몬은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았다라는 거. 그래서 이 마음은 뭘 얘기해 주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 마음은. 그리고 이 마음이 생각과 행동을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생각과 행동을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마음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두 번째 깨달음이 있어요. 변할 수 있다. 내가 지금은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것 같지만 나도 나이가 들고 나도 변할 수 있다라는 거. 나중엔 나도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거. 내 마음이 다른 곳으로 향할 수 있다라는 게 두 번째 깨달음이에요. 누가 봐도 솔로몬은 위대한 왕같이 보였지만 말년에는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 그러니까 나 또한 자신할 수 없어요. 아무리 우리 부모님들이 신앙이 좋았어도 나는 그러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무리 부모님들이 신앙이 안 좋았어도 나는 끝까지 잘해야겠다라는 우리가 교훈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그런 깨달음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조금 오늘 이 뒷부분은 조금 이게 핵심적인 부분 좀 복잡해요. 뭐냐면 마음, 생각, 행동, 환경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거든요. 솔로몬을 통해서. 근데 이것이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이게 복잡하게 막 얽혀 있어요. 오늘 이걸 좀 우리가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솔로몬이 마음을 돌렸을 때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아니에요. 소홀해지고 그 다음에 식었어요. 그 마음이. 그리고 하나님께 등을 돌렸을 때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가, 이것을 보여줘요.
아들 때 외에, 아들 때에 나라를 빼앗기거든요. 정말 신하에게 빼앗겨요. 근데 그 아들 때 외에 솔로몬 때에도 하나님의 따끔한 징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버지를 봐서, 다윗 아버지를 봐서 솔로몬 때는 그냥 넘어간 거가 아니라 솔로몬도 거기에 합당한 징계를 받았어요. 그게 어떤 징계냐면 하나님이 대적하게 만들었어요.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누구냐면 하닷 르손이라는 그 사람을 통해서 평생 원수가 되게 하셨다. 그 누가 하셨냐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근데 또 하나, 이 두 사람뿐만이 아니라 신하, 정말로 그 나라를 빼앗아서 신하에게 주겠다는 그 신하가 있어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이 여로보암, 이 여로보암이 다윗을, 참, 저기 솔로몬을 공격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왕인데 신하, 신하의 아들은 신하잖아요. 그 신하가 들고 일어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괴롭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또 교훈을 얻는 게 있어요. 세 번째 깨달음은 뭐냐면 우리가 고달픈 인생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등지면 고달픈 인생이 될 수가 있다. 하나님을 소홀히 하면 고달픈 인생이 될 수가 있다. 하나님과 마음이 멀어지면 고달픈 인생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 사명을 다하는 게 힘들어 보이지만 결국은 그게 우리 인간들에게 행복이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소홀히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면 우리 인생은 고달파지는 거예요. 솔로몬 이전에 그런 일이 있었나요? 주변 국가들이 얼마나 그를 우러러봤는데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지금 반기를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냥 놔두시는 게 아니에요. 나라를 물론 빼앗아서 다른 사람에게 신하에게 주겠다 했지만 다윗을 봐서 너 때에는 하지 않겠다 했지만 그가 받아야 될 합당한 징계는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깨닫는 세 번째가 고달픈, 하나님을 등질 때 고달픈 인생일 수 있다는 거. 괜히 저 왜 이렇게 힘든지 몰라요. 제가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꼬이나요? 그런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해결점이 뭘까요? 차마 제가 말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게 소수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데 더 지금 나와야 될 사람들 있잖아요. 있죠? 다른 뭐가 더 중요해도 지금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왜 내 인생은 고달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것을 찾고 다른 거에 마음을 뺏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온전히 있어야만 나머지 삶의 모든 것들 가운데 솔로몬이 처음 그랬듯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자꾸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내 인생은 고달파지는 거예요. 우리가 받는 고난은 좋은 고난이 있어요. 십자가를 지고 좁고 협착한 길을 가는 거, 이거는 좋은 고난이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만한 영광을 우리에게 하나님 허락하실 거다 믿고 갔어요. 수없이 많은 초기 교회 사역자들이 감옥에 갇혔고 순교했어요. 그때 기뻐했어요. 즐거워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자기들이 받을 상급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어디에 있어요? 땅에 있습니까? 땅에 있으면 얼마나 괴로워요. 내가 예수님 전한다고 전했는데 하나님은 도대체 뭐하고 계신 겁니까? 그렇게밖에 더 얘기해요? 근데 하늘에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복음 때문에 갇혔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았다. 얼마나 멋있어요. 그거 기쁜 거예요. 즐거운 거고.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좋은 고난은 좋은 고난대로 받는 거고 그거하고 비교할 게 아니에요. 근데 엠에이 다 나가는 고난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쩔 수 없이 받는 거지만 상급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음을 하나님께 하늘에 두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두고 있으니까 그런 거고, 하나님을 떠날 때 받는 고난은 고달픈 거예요. 왜 그것을 사서 고생합니까? 이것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세 번째 깨달음입니다. 이제 이제 마음과 행동, 환경의 그 역학관계를 좀 한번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자, 솔로몬의 마음의 변화가 생긴 이유가 뭘까? 그죠? 왜 그랬을까? 왜 도대체 잘 하나님께 하다가 왜 마음을 돌렸을까? 이걸 좀 찾아보는 거예요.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한 목소리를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래서 이제 그 사 절에 보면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요런 요런 변화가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도대체 마음과 생각과 행동과 이런 환경, 이런 이 어떤 서로 제어하고 서로 그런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법을 처음엔 즐거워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다른 즐거움을 찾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마음이에요. 마음. 우리 마음에서 야, 하나님을 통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즐거움, 이것이 점점점 다른 곳으로 옮겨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행동으로 옮겨요. 그 행동으로 옮긴 게 뭐예요?
여자의 여자. 다른 것을 찾는 행동을 해요. 내가 하나님을 찾았다면 이제 하나님만 나는 찾으면 됩니다. 나는 하나님만 향해 있습니다. 어떤 마음에서 어? 글쎄 봐. 다른 거 나를 더 즐겁게 하고 내가 더 기뻐하는 게 뭐가 있지? 하고 다른 걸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행동으로 이제 옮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자들이 내 주위에 득실득실 하는 거예요. 천명에 그냥 예쁜 여자들이 막 딱 있어요. 그럼 이 환경이 어때요? 벗어날 수 있어요? 그 환경을 어떻게 해요? 만든 거예요, 그렇게. 여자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리게 하였다. 환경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환경의 영향을. 여러분, 인간은요, 창조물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그 창조물이 하나님은 인간의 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하도록 지으셨어요, 인간을. 그러니까 이 마음에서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을 향하도록 만들었어요. 사람을 만들 때. 이 마음 한 구석에서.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과 같이 마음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왜 마음을 자꾸 중요하다고 하고 마음은 자꾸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한다고 하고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마음은 이상하게 뭔가 좀 선한 것이 들어있는 것처럼 성경은 표현해요. 그러니까 우리를 지으실 때 여기에 뭔가 넣어놓으신 거야. 하나님을 향하도록. 그러니까 마음에 하나님이란 선함을 갈망하는 그 무엇인가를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이 마음에. 그것이 죄로 물든 이 육체에 덮여져 버리면 마음은 또 다른 것을 향하거나 찾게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만을 향하도록 하는 마음에 무엇인가가 있는데 이 육체가 좋아하고 즐기는 것으로 이걸 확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뭔가를 찾는 거예요. 하나님만 찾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 숨겨놓은 하나님 만들어놓은 이 뭔가가 더 커져서 하나님을 향하도록 해야 하는데 이 육체가 즐기고 좋아하는 관심 있는 것들로 확 이걸 덮어버린 거예요. 그럼 다른 거를 찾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는 막 재산을 늘리려고 막 그걸 찾게 되고, 누구는 명예를 위해서 찾게 되고, 지금 솔로몬처럼 누구는 여자를 찾게 되고, 누구는 남자를 찾게 되고, 누구는 자기 능력을 막 스펙을 쌓으려고 찾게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이 마음에서 뭔가 만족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 이를 방지하기 위한 안정장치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만들어 놓은 뭔가를 회복시켜주고 그 마음이 커지도록 만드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야, 나 죽으면 어떻게 되지? 그런 생각들을 모든 사람이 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모르는 모든 사람 다 그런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공허해요.
이 마음에 하여튼 뭔가 있어. 근데 그것을, 그 마음을 회복시키기 위한 안정장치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행하도록 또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 어떤 것에 힘을 공급하는 일을 말씀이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우리 뭔가가 있어요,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하도록 만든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어. 근데 이것이 커지게 해서 정말 우리가 행하도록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마음으로는 누구 법을 따르기 원해? 그렇죠, 하나님의 법을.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 원하는 이 좋은 마음이 있어. 근데 이것이 행동하도록 만드는 거, 이것이 하나님을 더 향하도록 만드는 거, 그게 뭐라고요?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 말씀으로 이것을 막 활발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행동하게 하고 행동하는 것으로 환경에 영향을 받기도 하며 환경을 뛰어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행동하지 않을 수 있어요? 뭐든지 행동하잖아, 우리는. 뭔가를 하잖아. 나쁜 쪽으로 가든 좋은 쪽으로 가든 뭔가를 해야 하면서 살아요. 그리고 우리가 환경을 떠나 살 수 있어요? 내 주변에는 어떤 환경이든 환경이 있어. 근데 여기에서 예외가 하나 있는데 환경을 바꾸는 방법은 있을 수 있더라고요. 그렇죠? 내가 내 주변의 환경이 너무나 힘들어. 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고 또 막 이렇게 되게 세속적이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냥 흥청망청 이런 속에서 내가 들어가 있어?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옮길 수 있는 거죠. 환경을 바꿔버리는 거지. 그럴 수는 있죠. 그러나 환경을 우리가 떠나서 살 수는 없어. 야, 이거 세속적인 환경에 난 살 수 없어. 나 산속 들어가서 살 거야. 나 저기 무인도 가서 살 거야. 하나님한테 예배드리고 이거 성경이나 쓰고 찬양하며 기도, 그러고 살, 그럴 수 있어요? 없는 거죠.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이러한 어, 우리가 관계 속에 놓여 있는 거죠. 마음은 계속해서 작용을 해요. 그래서 행동을 하도록 만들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마음이 작용을 한다면 말씀으로 그것을 도와서 좋은 행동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뭔가 좋은 걸 만들어 놓으시면 그거 외에 또 다른 내 육체가 원하고 내 육체가 나를 끌어당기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마음을 먹으면 행동이 그쪽으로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환경을 만들 수도 있고 그런 환경 속에서 나는 환경을 뛰어넘을 수 없죠. 근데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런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좋은 마음으로 이게 활발하게 된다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나는 그걸 뛰어넘을 수 있죠. 자, 어느 인디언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소년과 할아버지가 대화하는 거로도 표현도 하고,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노인인데 어느 노인의 인디언이 내 안에는 늑대 두 마리가 있어. 한 마리는 고약하고 못된 놈이고 다른 한 마리는 착한 놈이요. 근데 내 마음속에 있는 못된 놈은 착한 놈에게 늘 싸움을 걸지요.
그래서 곁에서 듣던 사람이 어떤 개가 이깁니까? 당신 마음속에 있는 개 중에서 어떤 개가 이깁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노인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먹이를 더 많이 준 놈이요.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심어놓은 좋은 뭐 마음에 내가 계속 관심을 갖고 여기에 계속 먹이를 주는 게 말씀으로 계속 먹이를 주면 나는 그렇게 행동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좋은 마음을 자꾸 괴롭히는 세상적이고 세속적이고 뭔가 좀 이렇게 하나님이 원치 않는 다른 것들이 계속 거기에 내가 관심을 갖고 거기에 마음을 쏟으면 내 행동은 또 그렇게 다르게 나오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럼 그런 환경을 또 찾아가는 거예요. 나를 만족시키는 환경으로 찾아가는 거죠. 우리의 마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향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삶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걸 전해야 돼요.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당신이 하나님을 창조했고 하나님이 당신을 창조했고 당신을 계획했다. 당신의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 마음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것이다. 그거를 회복하는 게 구원이다. 그걸 예수님을 통해서 그걸 이루어가야 한다. 우리는 이렇게 전할 수 있어요. 사람의 마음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 만족, 풍성함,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해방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죠. 그래야만 하나님의 법을, 계명을, 법도를 따르고 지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마음을 관심을 갖고 그 마음에 힘을 실어줘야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고 그 길을 걷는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이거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선물하신 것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행동하도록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그분이 내 마음에 계시면 우리는 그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자리 잡을 때의 행동들은 무엇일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행동이 나올까요? 내 안에 예수님이 가득 있어요. 우리 어떤 행동 나올까요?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나누고 구제를 하고 봉사를 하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뻔하잖아요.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자리 잡을 때 환경의 영향을 받을 만한 것들이 과연 있을까요? 없어요. 그 환경 다 뛰어넘을 수 있게 되고요. 내 행동이 하나님께 원하시는 행동을 하면 그런 환경을 만들지도 않아요. 하나님은. 아까 솔로몬에게 어떤 환경을 만들어 주셨어요? 마음을 떠나니까 여자들이 가득하게 만들고 또 그렇게 떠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만드시는 환경을 주신 거예요. 이게 조금은 복잡해 보이지만 오늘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깨달아야 될 네 번째 마지막 깨달음은 예수님이 마음에 계셔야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솔로몬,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자예요. 이 마음이 그만큼 중요해요. 우리 마음에는 그 하나님이 심어놓은 좋은 마음을 위해서 예수님도 주셨어요. 예수님이 그 마음 우리 마음에 계셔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 것 같지도 않고 동행하는 것 같지도 않고 함께 하시는 것 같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오늘 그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풀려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떤지 한번 보십시오. 솔로몬이 정말로 처음엔 잘했댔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돌렸어요. 그리고 그에게는 그 돌린 마음 때문에 다른 것을 찾기 시작했고 다른 것이 환경을 만들었고 그 행동을 통해서 그 환경이 조성되면서 하나님이 그에게 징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 때에 나라를 빼앗기는 그런 일도 겪지만 본인 스스로도 대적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그럴 수 없어요. 오히려 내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내가 말씀으로 내 마음속에 심어놓은 하나님을 향한 그 좋은 것들에 내가 말씀으로 먹이지 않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기를 위해서 내가 기도합니다. 그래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런 귀한 일들, 내가 오늘 깨달음처럼 내가 신앙의 대를 잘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